서로가 말을 같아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후회는 않을 거야. 하지만 그대 모습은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해.
첫 번째, 어, 살짝 나왔다가 큰 아, 이슈는 없었지만 박앤박 듀오, 박박!
박앤박.
예.
명수가 응. 여기 휘젓고 막 이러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
예. 아.
음.
난 안 좋아.
저런 씨.
두 분이 케미가 있네.
아, 박박 가야 돼. 박앤박!
아, 반응 좋은데요?
박박 못 참지.
아니 근데 제가 존경하는 형님인데 노래를 같이 해본 적이 없어요.
네네. 아, 그래서 이 조합이 귀한 거죠.
예, 예. 아, 예, 예.
자, 우리 회장님과 어, 이거 해바라기에.
사랑으로. 아, 사랑으로.
사랑으로? 아, 이 노래 <laughs> 해본 적이 없.
아, 근데 두 분이, 두 분이
부부 같은데? 내가 사랑하는 동안에.
아니, 두 분이 사랑으로 너무 웃기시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어.
어, 좋다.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자, 이제 명수 형이요.
그러나 그러나 솔잎
뭐야? 이게 뭐야?
멜로디를 모르는데?
떨어지 눈물 따라 흐르고.
자, 잠깐만, 잠깐만, 다시, 자, 다시요. 형, 음이 틀렸어. 그러, 다시 해, 다시. 형, 다시 해야 돼.
노래 예, 노래 잘 몰라요.
명수야,
다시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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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이것만 하면 되잖아.
형, 그러나, 그러나,
그래, 아, 아, 그만해.
내가 앞에 할게. 내가, 내가, 내가 앞에 할게.
아니야, 그냥 나 아, 아 할 때 같이.
내, 내가 앞에 하는 게 낫겠다. 몰라, 뒤에 잘 모르겠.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형님?
안 맞, 안 맞아.
그러니까 앞에 내가 쭉 하고 아, 영원히 그거 할 때 같이 해.
예, 예. 그럼 나 노르라고요?
아니, 네가 모르면
그러,
그, 그러나
틀려가지고.
그러나, 솔잎 하나 더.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그렇지. 흐르. 그렇게 하는 거야.
됐다, 됐다, 됐다. 예. 요 정도는 돼요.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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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그냥 유피디님 마음대로 냅, 냅둬 보죠 한번.
본인 창법이니까. 아, 좋아, 좋아.
예.
그러나는 맞춰줘야 돼, 근데.
아, 예.
됐어, 됐어. 자, 다시 한번.
아, 이것만 맞추면 돼.
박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형 진짜 존경합니다.
미안하다고.
존경합니다. 진짜로.
아, 근데 박박 매력 있네.
그러나
아니, 근데 박박 매력이 있어.
웃음 감동 재미. 박박하자.
야, 손 좀 이렇게 흔들고 해. 선배가 노래하는데.
노래, 노래가 사랑으로 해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또. 좋아, 좋아.
아이, 속상하다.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전야제, 이게 전야제야. 이게 전야제야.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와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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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일단, 일단 듀엣은 안 되겠다.
그냥 나 혼자 하면 안 돼?
아, 그러니까 목소리 톤이 여기 너무 잘 맞으시네요.
근데 나 혼자 하면 안 돼. 얘 빼고.
유리랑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근데 죄송해요.
야,
네.
이렇게.
네가 망쳐놓고 누구랑 네가 선택을 해. 아, 나 얘 때문에 진.
어쨌든 여러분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는 듀오 박박이었습니다. 예! 자, 다음으로 또 볼 수 없는 조합을 아, 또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준영, 이영진 씨. 예. 준영 씨는 어떤 곡을?
아, 저는 그 이문세 선배님 어. 빗속에서나.
뒤돌아가는 너의 모습
야, 영진이, 어, 야, 야.
너무나 아쉬워. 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
이엔이.
박박의 이엔이.
가요제에서는 볼 수 없는 조합으로 한번 여기서 한번 예, 이런 자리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를 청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오. 아우, 지금 준영이가 야, 일 내요 요번에 봐요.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딱 봐봐. 이따 봐봐.
온종일 비 맞으며 그대 모습 생각해.
오, 잘 어울린다.
떠나야 했나요? 나의 마음 이렇게 빗속에 남겨두고
흐르는 눈물 누가 닦아주나요? 흐르는 뜨거운 눈물.
오가는 저 많은 사람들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아, 좋아요.
두 분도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린다.
네. 아, 좋네요. 자, 다음은 최유리, 최정훈.
아, 이런.
박박이
이 자리에서 혹시 있으세요? 혹시?
어, 저, 저 아. 저는 꼭, 꼭 같이 어, 뭐 이번 기회가 아니더라도 그 전부터
아, 유리 씨하고 유리님하고.
네, 같이 부르고 싶었던 목소리였어.
어, 어. 자, 두 분의 노래 한번 들어봅니다.
아,
아, 귀하다.
자, 두 분이 부를 노래는 바로 아. 이별 이야기.
아, 야, 이거 좋다. 아, 이거 짤 백만이다.
너무 좋겠다.
아, 나 이거 하고 싶었는데 유리랑.
하.
웃어 넘기는 거 봐.
정훈이, 정훈이한테 뺏겼구나. 아.
이렇게 우린 헤어져야 하는 서로가 말은 못하고
마지막 찻잔 속에 서로의 향기가 되어 추억을 남기고파.
지난 추억을
아유.
우리는 서로 눈물 흘리지 마요. 서로가 말을 같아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후회는 않을 거야. 하지만 그대 모습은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해.
그대 내게
말로는 못하고 탁자 위에 물로 쓰신 마지막 그 한마디
서러워 이렇게
눈물만 그대여 이제 안녕.
아.